카드로 보는 21세기 주역점이 아마존에서 팔리고 있습니다. 명리에 관한 책, 사주에 관한 책은 너무나도 많습니다. 수백 종, 수천 종을 넘습니다만 카드로 보는 21세기 주역점은 주역점의 근본을 하나하나 case by case로 편집한 책입니다. 21세기 주역점은 어디에서도 찾으실 수 없는 책입니다. 아마존에서 21점 엔터하시고 책 구경하시고 난 다음에 교보문고 인터넷 서점으로 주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비전적천수 책 구경은 아마존에 가셔서 BIJEON 엔터하시고 9장의 이미지 설명 구경하시기 바랍니다. 예스24나 교보문고로 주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라타로입니다. 이 시간에는 우리가 정인, 편인, 상관, 식신, 정재, 편재, 편관, 정관, 비견, 겁재 라고 이야기합니다만은 기초 중에 기초라서 저희가 설명을 하거나 다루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그냥 지나가기는 조금 그런 것 같아서 적천수의 격국론에 나오는 내 팔격에 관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 팔격이란 것은, 자, 한번 이게 좀 그냥 이렇게 써놨으니 그렇습니다만은, 이것은 바로 나입니다. 나와 나의 동료 형제니까 나를 제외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 나를 제외하는 것이 다음으로 등장하는 것이 식상, 식상에서 다음으로 식이 생하는 것이 재성, 재성이 생하는 것이 관성, 관성이 생하는 것이 인성입니다. 다시 말해서 나를 제외하고 나는 비견도 나이고 비견급제가 모두 나입니다. 나를 제외하고는 식, 재, 관, 인. 바로 식상과 재성과 관성과 인성을 나눈 것이 팔격입니다. 식상을 나눈 것이 상관과 식신이요, 식신과 상관이요, 재성을 나눈 것이 편재와 정재요, 관성을 나눈 것이 편인과 정인이요, 인성을 나눈 것이 죄송합니다. 관성을 나눈 것이 정관과 편관이요, 인성을 나눈 것이 정인과 편인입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은 정인과 편인을 인수와 편인으로 구분합니다. 인수는 좋은 것으로, 편인은 장점도 있지만 나쁜 점도 있다는 의미에서 구분하는 것입니다. 이 적천수 격국론이 바로 그런 의미입니다. 한자로 복잡한 것 같지만 재성관성 인수, 인수라고 했습니다만은 인성을 말합니다. 재성관성 인수는 정편으로 나눈다. 재관 인수 분편정, 편과 정으로 나눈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요 정도만 아시면 다른 사람이 책에서 써놓은 한자의 용어 같은 것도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재성관성 인성은 분편정, 인수라고 써놨지만 재성은 바로 정편으로 나누니까 편재와 정재, 관성도 정편으로 나누니까 편관과 정관, 인성도 나누니까 인수라고 써놨지만 인성으로 이해를 하시라는 겁니다. 인수와 정인과 편인, 인수와 편인으로 나눈다. 겸 더해서 식상격국, 예, 식상격국 겸론 식상격국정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식상도 나누어서 식신과 상관으로 나누어서 8개로 국을 정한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영양요괴 기위허, 영양요괴란 것이 여러 군데 등장합니다. 영양과 요괴는 울림이란 소리도 있고 멀리 연관이 있는 것도 멀리서 연관이 있는 것을 말합니다. 영양은 울리는 소리, 멀리서 들리는 메아리 소리라고 정도로 이해하셔도 됩니다.
원래 영향이라는 건 메아리나 그림자라는 의미도 있습니다. 요게 논일면서 연결된 것, 영향요괴 멀리 있는 것은 기위허, 힘이 없다. 허가 전혀 공허하다는 것이 아니라 힘이 없다. 기위허, 힘이 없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잡기 재원 불가구, 기타 재관은 기타는 불가구, 나눌 필요, 구애되지 마라. 우리가 잡기 재관격도 있고 무슨 격도 있고 격이 많습니다. 그러나 팔격만 신경 쓰지 잡기 재관 불가구, 너무 구애되지 마라. 우리가 많은 특별격, 외격이 있습니다만 너무 구애되지 말라는 뜻입니다. 이 적천수 격국론 4격, 8격의 글자 7자씩 곱하기 있는 4구절 4, 7, 2, 28, 8자만 알면 사실은 적천수의 기본을 안다고 말할 수도 있습니다. 재관인수 분편정, 재성과 관성과 인성은 정, 편과 정으로 나눈다. 인수라고 쓰여 있지만 여기에서는 정인과 편인, 인수와 편인을 말한다. 적천수를 쓸 때 완벽하게 100% 썼다고 생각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말 한 자가 잘못되었다고 그것을 물고 늘어지려고 생각하시지 마시기 바랍니다. 겸론, 식상, 격국정. 겸론, 식상이라는 격을 식신과 상관이라는 것을 국으로 정해서 넣는 것까지 같이 겸론, 의논해서 영향 의지한다 이런 뜻이고, 영향력의 기어위, 멀리 떨어져 있는 것, 멀리 약간의 영향이 있는 것은 힘이 없다. 잡기 재관 불가구. 특별격이 많이 있지만 너무 거기에 구애되지 마라 하는 뜻입니다. 앞에서도 말씀드렸습니다. 어디에서도 어느 분의 책에서도 이런 이야기는 들으실 수 없습니다. 이 한 권으로 비전적 천수 10만원 주고 사신 거 10만원은 아닐 것입니다. 교보나 예스24가 9만원에 파니까 8, 9만원에 사신 거 책의 의미를 정확히 알 수 있다, 이렇게 강조드리는 바입니다. 자, 밑에 있는 것은 박태준의 사주인데, 박태준의 사주는 여럿이 있습니다. 왜 그렇게 됐는지는 저희가 잘 모르겠는데, 좌측에 있는 것을 기준으로 해서 오늘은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 좌측에 있는 것은 1927년 9월 27일이고 우측에 있는 것은 1927년 9월 29일입니다. 이틀 차이인데 그 이외에도 박태준의 사주는 또 다른 것이 있기는 합니다. 좌측에 있는 것은 홍콩의 유명한 감정가의 사주이고 진유백이라는 분이 본 사주이고, 우측의 사주는 9월 27일, 9월 29일, 좌측에 이건 9월 29일, 이 9월 29일입니다. 7일이고 우측에 있는 것은 중앙조인스 인물정보에 나오는 유료정보에 나오는 것입니다. 이틀의 차이가 있습니다만은 이것은 오늘 놔두고 좌측의 끝만 가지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나라의 높은 사람의 경우, 옛날 사람의 경우는 특히 그 음력이다, 뭐 날짜가 틀렸다, 하루 늦게 났다, 잘 모르겠다 이런 경우도 우리가 사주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것은 그런 대로 우리가 받아들이면서 공부를 하면 된다는 것입니다. 자, 갑목의 경우가 일간이면 기토는 바로 정재입니다. 갑기합토가 되죠. 분위기가 대단히 좋습니다. 갑목에 나와 부인인 기토가 특히 남성의 사주의 경우는 분위기가 대단히 좋다. 요거 하나만으로도 우리가 벌써 알 수 있다. 정화는 바로 상관입니다. 갑목보다 앞에 정재가 있고 상관이 있으니 결혼 일찍 해서 자식 일찍 놓았지만 내가 자식을 크게 거두지거나 관심을 가졌지는 못했을 것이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다음 정재 밑에 있는 연지 묘목은 바로 겁재입니다. 공부나 이럴 때 욕심이 대단히 많았을 것이다. 겁재입니다. 갑목과의 대각선에 있는 월지 유금이 바로 정관입니다. 이 사주가 왜 좋으냐면 정관과 정재가 바로 일간 옆에 붙어 있어서 이 모습이 대단히 좋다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 박태준 씨의 부인이 그렇게 만만해진 해설이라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자수가 정인이 바로 일지에 앉아 있어서 아들에게 영향을 공급하고 지식을 공급하니 어머니의 영향력이 대단히 강했을 것이다 라고 우리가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여기 이 사주에서도 지금 무토와 진토가 바로 편재가 있으니 정편 혼잡이 있지만 사주 자체 앞에 요 3주의 사주 자체가 원체 잘 굴러가기 때문에 목생화, 화생토, 토생금, 금생수로 기가 막히게 굴러가는 것이 박태준의 사주입니다. 그래서 진유백은 이 사주가 맞다고 보았을 것입니다. 편재가 뒤에 있지만 기가 막히게 사주가 굴러가기 때문에 죄다 신약이라고 하지 않는다. 말년에 이것저것 일을 공적을 많이 쌓을 것이다 라고 우리가 보는 것입니다. 오늘 앞에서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이 적천수 격국론 설명드린 거 5분 가지고도 여러분은 10만원짜리 9만원 주고 사셨었겠지만 비전적천수 한 권 사신 값은 다 했다. 이것만 알면 이런 기본적인 것을 속속들이 설명하지 못하면서 껍데기로만 책을 내고 있거나 영상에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재관인수 분편정, 겸론식상 격국정, 영양요계 기위허, 잡기 재관 불가구. 이것이 이 일곱자로 된 식구의, 이건 식귀입니다. 식귀의 4개의 식귀 안에 24, 7, 28, 28자 안에 적천수의 모든 정신이 들어있다는 것을 절대 잊으면 안 됩니다. 기왕에 실전적천수를 사셨습니다마는 실전적천수는 2500년 동안의 역사를 막 집어넣다 보니까 오류도 사실 있고 충돌되는 것도 있었습니다. 그것을 3년 반에 걸쳐서 수정해서 만드는 것이 비전적천수입니다. 비전적천수를 실전적천수를 사셨던 분들에게는 비전적천수를 서점으로 직접 전화하시면, 아래 서점은 신한은행 서점의 구좌입니다. 전화 송금하시고 바로 전화 주시면 6만원에 보상 판매하고 있습니다. 실전적 천수, 비전적 천수를 책이 두 종류가 있습니다만 실전적 천수는 조만간에 품절이 납니다. 요사이 이상하게 실전적 천수 책이 지금 주문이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곧 품절이 날 것 같습니다. 실전적 천수 책을 사면 내중에 비전적 천수 보상 판매도 받을 수 있을 것 같으니까 아마 칼라로 된 실전적 천수를 사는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 뭐 그러셔도 좋습니다. 보상 판매 기간이 지금 당분간은 좀 있습니다만 뭐 상관없습니다. 어쨌든 간에 실전적 천수 영상은 001부터 242가 있고 2기 영상이 또한 301부터 886까지 있습니다. 비전적 천수 영상은 지금 015까지 가 있습니다. 이렇게 유튜브에서 비전적 천수 015 치시면 오늘의 영상이 올라올 것입니다. 자, 전번에 이야기를 설명을 한 일은 있습니다만 오늘은 이 사주를 뭐라고 하느냐면 합살유관이라고 하기도 하는데, 이 사주를 하나 가져다 놓고 다른 일지를 한번 보는 것으로 실전을 해보겠습니다. 경인, 을유, 갑자, 무진. 비견겁재가 대단히 강합니다. 고집이 대단히 셀 것 같고 월간에 을목이 있으니까 욕심도 많을 것 같습니다. 이 욕심 많은 내 친구 형제가 나를 이용해 먹으려고 하기도 합니다. 다시 말해서 일간의 고집이 심하거나 주위에 나를 괴롭히는 사람들이 많이 있을 것 같아서 힘들 것 같지만, 그래도 얼경합이 되어서 금이 되기 때문에 센 일간을 갑목, 을목, 인목이 있는 것을 두 개나 되는, 결국은 두 개나 되지만 얼경합금의 영향도 있기 때문에 얼경합금이 된다고 해서 을이 완전히 금으로 바뀌는 것은 아닙니다. 금의 영향력이 강하다는 의미로 들어주셔야 됩니다. 완전히 바뀌고 사라지고 없어지고 어떠고 한다는 소리를 하면 하는 사람은 사기꾼이라고 보셔도 됩니다. 일간, 강한 일간은 나를 잡아주는 관성이 대단히 강하다. 얼경합금이 되기 때문에 다시 말해서 내 고집이 조금 꺾이게 된다. 합금이 되면서 경금은 분명하게 편관이었지만 그냥 금으로서의 성질만 있기 때문에 살은 없어지고 살의 기운은 적어지고 관성, 편관, 정관을 합친 관성의 기운은 그대로 남아있다. 이것이 바로 합살유관입니다. 이렇게 설명해 주는 사람 어디에도 없습니다.
제가 책 사라는 것 같아서 그렇긴 합니다만 책은 사셔야 합니다. 이 책은, 이 난은 갑자행, 갑자 48항에 있으니까 책 사셔서 보시기 바랍니다. 이 영상도 보시면 도움이 될 것입니다. 책만 가지고 제대로 오래 배우시지 않은 분이라면 책만 가지고 공부하는데 어려움은 또한 있을 것입니다. 자, 이왕 사주를 만들어 놨으니 이제 유금, 미토, 술토, 묘가 왔을 때 어떤 영향으로 변하는지 우리가 그 지지의 합충형의 파에서 공부하지 못했던 부분을 조금 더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유금이 오게 되면 자유파가 됩니다. 자유파가 되면 파는 귀문이기도 하기도 하기 때문에 파가 그렇게 쉽지 않습니다. 대단히 정신적으로 혼란스럽고 힘들 것이기도 합니다. 미토가 만약에 오게 되면 잠이 원진도 되기도 하고 육해도 됩니다. 유금이나 미토가 올 때 많이 흔들릴 수 있다. 그러나 석 달, 넉 달 지나가면 혹은 그 해만 지나가면 괜찮다 하는 정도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에서 술이 오면 앞에서도 말씀드렸습니다. 자술, 술자가 합이라 지지에서 합이 둘이나 생기기 때문에, 지장간끼리 합이 생기기 때문에 something special, 남자가 여자를 만나면, 여자가 남자를 만나면 something special도 생기고 사건도 생겨서 해피하다고 느끼겠지만 그것이 큰 불행의 씨앗이 될 수도 있다. 묘가 오면 자묘는 형살이라 별로 사이좋지 않은 관계가 되고 찌그덕거리고 싸우는 경우가 많이 생길 수 있다는 것 정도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탁기와 청기, 앞에서 지금 저 어디 합관류살 했던 이야기를 하면서도 나왔던 것입니다. 뭐 설명을 드렸으니까 더 이상 길게 설명드리지는 않겠습니다. 이 사주는 얼경합이 되기 때문에 합이 금이 돼서 적어도 겁재 자체는 힘이 약해진다. 금은 세어지만 약해진다. 그래서 얼경합금이 되어서 오히려 어느 정도 탁기가 없어지고 청기한 모습으로 약간은 변했다라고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